슈어 프로페셔널 스튜디오 헤드폰은 탁월한 착용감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사용자들에게 큰 만족을 주고 있습니다. 이백육십팔 그램의 가벼운 중량과 사십 옴의 임피던스로 장시간 착용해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블랙 계열의 고급스러운 색상은 어떤 환경에서도 잘 어울리며 밀폐형 유닛 형태로 외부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합니다. 사용자들은 특히 음질에 대해 높은 평가를 하고 있으며 모니터링과 음감용으로 모두 적합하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소리가 정확히 잡아내서 작업하기 편하다는 후기가 이를 뒷받침합니다. 또한 디자인 품질 다 만족한다는 의견도 많아 선물용으로도 인기가 높습니다. 슈어의 명성에 걸맞은 이 제품은 전문가와 입문자 모두에게 추천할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